안녕하세요, 만만이요. 저는 중3 시청자입니다. 형아, 저형 영상 중에 중2부터 중3까지 있습니다. 형님이 저번에 저 1200 다이아로 검기 축삼 하나 해주셨는데 그때 정말 기뻐서 지나가던 군터한테 저 꼭 얻게 해주세요 하니까 준다고 하였습니다. 형님 꿈에서도 저는 리니지M 희망을 얻고 양치질 할 때도 만만, 망치질 할 때도 만만, 치킨 먹을 때도 만만이 보고 있어요. 만만이 형 조회수 많이 나오게 하고 싶습니다.
빨관 10개 감사합니다.
만만님 이번에 영변이 나오게 된다면 정말 제 평생 잊을 수 없는 기회와 앞으로 리니지의 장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만 형님 사진 프린터에서 방 안에 붙인다 했는데 붙이면 만만님이 부캐하실까봐 앨범으로 만들어서 제 방에 간직하겠습니다. 형님 제발 저에게 좋은 추억, 엄청난 영변, 저에게는 엄청난 사연이 있습니다. 전주열을 제거하고 싶습니다. 중립회는 인성 쓰레기열입니다. 제가 영변 있으면 저런 놈들 화성에 보내버리고 싶습니다. 형님 저에게 꿈과 저희 섭을 지키고 싶습니다. 사랑합니다, 저희 섭 여러분들. 영변 하트 영변 발라카스 and 타락나인 화이팅. 타락혈은 정말 좋은 나인입니다. 그래요, 전주열을 제거하고 싶다. 여기 섭에서 전주열이 뭔가 막피열인가요? 아, 혈에 또 노포사다니. 적이 엄청 많네요, 이 친구가. 중3짜리가 그래도 미래가 창창하네요. 예, 유망주가 아니라 이거 존망주죠. 어릴 때부터 이렇게 또 리니지 빠져가지고 약간 환타지에 너무 빠지면 또 안 되는데, 근데 이 친구가 제 유튜브에 찾아보면은 다 조회수가 10만이 넘어요. 제 구독자를 보면은 그렇게 10만 나오는 영상이 많이 없는데 이 친구는 중3 너시 할 때마다 조회수가 10만이 넘더라고요.
빨관 10개 감사합니다. 별풍선 가네.
이 친구가 이거 얼마나 모은 겁니까? 우리 잠깐만요. 통화 됩니까? 우리나라 여보세요?
마마님,
예, 통화 됩니까?
네, 마마님, 저 진짜 제일 부탁하고 싶은 거 하나 있어요.
예, 목소리 좀 크게 보세요.
그, 경리 누나가 그 무슨 그 연구하는 거 있잖아요.
예, 경기단기.
네, 그거 한 번만 해주세요.
진주 있습니까?
네, 진주 100개든 1000개든 다 쓰고, 진짜 전주열 패고 싶어요, 형님. 진짜. 그리고, 발라가스, 그리고,
왜 울지 말고 막 이게 왜 울어요? 뭐, 막피 당했습니까?
아니에요, 발라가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뽑아드리겠습니다.
형님, 그리고 아데나도 7777 럭키 세븐 해주세요.
어떻게 해야죠 이거를 그러면은?
그 아데나를 7777로 해주시면 돼요.
아덴을 777로 어떻게 만들어요? 아덴이 없는데.
<laughs> 참고해서.
창고에 있어요. 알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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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드릴게요 제가. 예, 죄송해요.
<laughs>
왜 울어 이 새끼 이거. 죄송하게. 미안합니다. 북한 주민이 김정은 보듯이 통화하니까 울어버리네요. 자, 777 맞춰가지고 하겠습니다. 예, 이거 무슨 컨셉이죠 이거는? 예, 북한 주민 컨셉인가요? 막피를 또 천달하고 싶다고 하니까 제가 뽑아보겠습니다. 울지 마시고, 운다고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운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니까 울지 마시고. 여보세요?
그 있잖아요.
예.
주다도 25개 다 써주세요.
드다를 25개요?
예.
아, 애새끼 존나 까다롭네요. 어떻게 쓸까 25다이아를?
아니, 그, 두다요, 두다. 그 있는 거 다 써주세요, 오늘.
아, 드다를요?
예,
다 먹으라고요, 26개를?
예,
아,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제가 드다를 먹고 뽑아달라고 합니다. 뭐 그거는 뭐 어렵지 않은 거니까. 자기만의 의식이 있는 겁니다. 누구나 자기의 패턴이 있어요. 노하우가 있는 겁니다. 울지 마세요. 운다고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울지 마세요. 제가 뽑아드리겠습니다. 모으느라 고생하셨고요. 우리 중3짜리가 얼마나 영변 뽑고 싶겠습니까? 만만히 브로마이드를 만들어서 앨범 만들어서 평생 추억으로 간직한답니다. NC분들 이런 친구 주세요. 이런 친구 줘도 뭔가 게임 밸런스가 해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네, 여보세요?
만만 형님,
네.
마지막으로요.
예.
변신을 잘 보면요.
분신 잡으는, 예.
변신 합성하는 거 보면, 은색, 금색이, 음색, 금색, 그 다, 형님이 그 완전 그, 맞춰줘서 해주세요.
예. 아, 은색.
금술이랑
어떻게 하라고?
아, 그 리니지 그 변신 색깔 보면은요, 실버랑 실버.
그냥 네가 해, 새끼야.
아, 형님 진짜, 제발,
어? 이 새끼가 받아주다 보니까, 이 새끼가.
제발.
알았어. 뽑아줄게. 자, 울지 말고요. 울면은 나올 것도 안 나옵니다. 예, 나올 것도 안 나옵니다. 모으느라 고생하셨고요. 꼭 결실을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친구가 나와서 꼭 막피를 처단하고 서버에 또 평화를 가져왔으면, 두고두고 또 이 친구가 나중에 중3인데 나중에 20대 30대 돼서 얼마나 또 추억이 되겠습니까? 3, 2, 1. 제발! 자, 일단은 뭐 어쩌겠습니까? 아, 누가 밑장 빼기 들어갔네요. 누가 대포로지 뽑았네요. 네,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학교 생활도 열심히 하면서 게임도 재밌게 하시고요. 안 나와가지고 좀 아쉽지만은 뭐 어쩌겠습니까? 안 나온 거를. 자, 통화는 안 하겠습니다. 이 친구가 또 울면은 좀 그러니까 통화는 안 하는 걸로.